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이고요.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을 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어, 코스피 이천구백사십사 첫날부터 날았다. 어, 개인 일조 순매수, 외국인도 가세를 했고요. 현대차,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이 어, 상승을 했고요. 어, 미래차 관련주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새해 첫 거래일에 코스피가 급상승을 했습니다. 좋은 출발이고요. 어, 올해 한국의 코스피는 사천을 돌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한국이 사 차 산업 강국이라는 것과 거기에, 어, 유동성과 인플레이션과, 어, 부동산 투자 감소가 더해지는 것이 원인이 될 것입니다. 첫날 일조 원의 주식을 샀다고 하네요. 개인 투자자들이. 네, 코스피 시총이 이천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 현재 시총이 이천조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부동자금이 삼천조이죠. 여기에 각종 보상금과 돈 풀기가 더해지면 또 여기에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한국인의 주식을 매입한다면 언젠가 시총이, 어, 사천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세계 경제 회복과 유동성의 증가 그리고 저금리가 합해지면, 어, 주, 어, 주식시장에 퍼펙트 스톰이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서학개미 유치 전쟁, 해외 계좌 가입하면 돈을 드린다. 네, 증권회사들이, 어, 해외 투자, 어, 그 주식 직구족을 모시기 위해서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하네요. 자, 지금 미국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유는 사 차 산업이, 어, 세계 일 등 국가이죠. 네, 그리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인에게 유리합니다. 그런데 한국 주식은 미국 주식에 비해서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웹소설 웹툰 강자 디엔씨 미디어 일 년 새 구십칠 퍼센트가 폭등을 했다고 하는데요. 음, 글쎄요, 뭐 일 년 새 그 뭐 구십칠 퍼센트 폭등한 주식이 뭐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웹소설 웹툰도 사 차 산업이죠. 네. 자, 홍대 입구발 그 신규 철도 부천 대장지구까지 달린다. 홍대 원정선 연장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 라고 하는데요.
어, 뭐 이만 가구 수요의 사업성이 충분하다고 하지만, 네, 홍대 원정선이 네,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 이런 그 공사 기간을 감안했을 때는 뭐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도, 어, 개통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네요. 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 사 대 그룹 주식들이 질주를 하고 있는데요. 어, 한국의 이 한국을 대표하는 이 사 대 대표 그룹들이, 어, 굉장히 든든하고요. 어, 주식 투자는 이렇게 안전한 우량주가 기반이 되어야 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한국에는 우수한 대기업이 있어서 한국 주식에는, 어, 미래가 밝습니다. 자, 이재용 새로운 삼성 만들자, 정의선 신성장 동력으로 대전환하자. 어, 오 대 그룹 총수가 새해 메시지를 밝혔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 오 대 그룹 총수의 나이가, 어, 모두 젊은 편이고요. 그래서 사 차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날로그적 사고방식에서, 어, 디지털적인 사고방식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미래에 잘 대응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버냉키 미국 경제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고 저금리를 사 년 더 이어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증시, 부동산, 제조업 경기가 좋다. 서비스는 부진하고 K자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미국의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금리를 오르겠다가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으로 사 년간 저금리를 유지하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 경제가 회복 중이기는 하지만 아직은 상황이 좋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용인하겠다는 뜻이고요. 결국 주식, 부동산, 금, 비트코인, 물가 모두 상승할 것입니다. 많이 상승할 것입니다. 반면에 화폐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만 원의 가치가 오십만 원의 가치로 하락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자, 증시와 부동산과 제조업은 좋다. 그런데 한국은 제조업 강국입니다. 특히 사 차 산업 제조업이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자와 대기업 종사자는 타격이 없습니다. 반면에 서비스업과 저임금 근로자는 큰 타격을 받습니다. 또한 서비스업과 저임금 근로자는 로봇에게 일자리를 빼앗길 수가 있습니다. 자, 시스템 반도체도 신화를 만들자. 이재용 새해 첫 현장 경영으로 평택 이 공장을 찾았다고 합니다.
자, 평택 공장의 중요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요. 어, 평택에는 점점 더 일자리와, 어, 인구가 급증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자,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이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어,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가장 앞서고 있고요. 그 다음은, 어, 한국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그 후, 어, 그 다음은 일본의 파나소닉이고요. 자, 그런데, 어, 한국의 엘지, 삼성, 에스케이를 합하면, 네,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음, 많은 그 배터리를 생산하는 국가가 이제 한국이 될 것입니다. 어, 현재 점유율 대단한데, 어, 삼 사의 점유율을 합하면 세계 일 위고요. 어, 성장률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네. 어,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서 한국 배터리사의 성장률이 더 대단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배터리 삼 사는 미래가 네, 밝습니다. 아, 또한 한국의 배터리를 사용하는 그 자동차 기업들을 보면, 어, 전 세계 일류 기업들이 많습니다. 한국의 배터리는 이미 세계 최고, 최고 수준으로, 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국내 게임 산업 올해 칠 퍼센트 성장을 해서 십팔조 원이 넘는다라고 하는데요. 어, 게임 산업도 좋은 사 차 산업입니다. 어, 넥슨, 넷마블, 엔씨소프트가 언급이 되었는데요. 이 중에서 엔씨소프트가 가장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씨엔비씨, 한국 증시는 계속될 것이다. 자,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 주식을 고집했던 투자자들은 후한 보상을 받았다. 네. 신흥국 수익률을 훨씬 뛰어넘은 한국 주식이라고 하네요. 네. 자, 한국의 코스피가 이천에서 이천오백이라는 터널을 드디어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새로운 레벨로 진입을 했고요. 한국은 사 차 산업과 제조업 강국입니다. 자, 올해 삼십 년의 최대 인플레이션이 온다. 주식 비트코인에 거대한 거품이 낄 것이다. 자, 삼십 년 만에 오는 그 최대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의 최대 화두는 인플레이션이 될 것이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삼십 년 만이 아니라 백 년 만에 오는 인플레이션입니다. 미국의 경제 대공황 전에 네, 큰 인플레이션이 있었죠. 네. 자, 화폐 가치가 하락했다고 하면 그것은 주가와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도 그것은 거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이 기사를 읽어보면은, 어, 물가가 오르면 에프이디가, 어, 긴축에 나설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예. 음, 제가 봤을 때 긴축에 나설 가능성은 영 퍼센트고요. 어, 달러가 가라, 하락하는 한 비트코인은 더 상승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기 신도시 리모델링 바람 산본 이단 조합인가? 네. 자, 일기 신도시에, 음, 리모델링이 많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리모델링보다는 재건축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리모델링은, 어, 수직 증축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주택수를 늘리고 그 다음에 조합원의 그 부담을 줄일 수가 있는, 어, 재건축이 더 유리한 사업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피스텔로 옮겨붙은 전세 대란 지난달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라서 역대 최고로 올랐다. 네. 자, 오피스텔의 매매 전세 월세가가 모두 상승 중입니다. 제가 작년에, 어, 몇 군데 오피스텔을 추천을 했는데요. 네, 그 오피스텔들이 모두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아파트의 전세 상승이 오피스텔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어, 신혼부부가 전셋집을 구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건물 신축 단가가, 어, 평균 삼 점 삼일 퍼센트 인상이 됐다. 자, 건물 신축 단가란 건축비입니다. 건축비는 해마다 오르게 되죠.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에는, 어, 평당 육칠백만 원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 건축비가 평당 육칠백만 원입니다. 자, 이것은 지금 절대로 이 가격에 이 아파트를 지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유는 아파트에는 땅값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경기도의 평당 육칠백만 원의 아파트는 반값 아파트는 마찬가지입니다. 주택 수요자 열 명 중에 여섯 명 올해 집값이 오른다. 네. 올해는 집값이 떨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앞으로 삼, 사 년간 집값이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올라도, 어, 팔면은 세금으로 다 내게 됩니다. 화물 몰리는 항공해운업계 코로나 난기류를 뚫는다. 자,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여객 수송은 급격하게 감소를 했지만 화물 운송은, 어, 급격하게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항공해운업이 실적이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어, 올해는 그 여객 수송도 늘어나서 해외여행이 가능해지기를 바랍니다. 어, 이런 분야의 주식 투자도 유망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절체절명의 위기에도 반드시 이기겠다는 기업들의 새해 다짐. 네, 기업이 희망이고요. 한국의 기업을 응원합니다. 한국에는 초일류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을 보시겠습니다. 어, 유가와 금값이 네, 상승하고 있네요. 네. 집값을 잡겠다던 홍남기 본인의 아파트는 고가에 팔았다. 자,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 아닐까요? 네, 인간은 이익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인간이 이익을 보고자 하는 것을 죄악시하거나 불법시하면은 어, 시장은 붕괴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규제가 아닌 시장에 맡기는 것이 최선의 부동산 정책입니다. 규제로 집값을 잡으려는 나라는 자유국가 중에 한국이 유일합니다. 집값을 안정시키겠다고 하면 오히려 더 오릅니다. 규제는 시장의 매물을 감소시키기 때문이죠. 자, 코스피가 숨가쁘게 달렸지만 아직 애플 일 개 기업 시총에도 못 미친다. 네. 애플이라는 회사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한국은 전 세계에서 어, 주가가 가장 저평가가 된 나라라고 보여집니다. 이유는 어, 남북 대치 상황 때문이고요. 이것을 코로나 디스카운트라고 부르죠. 만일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사라진다면 어, 한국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기업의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 최고 삼천삼백 갈 수 있다. 증권사 운용사 이십 곳의 설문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어, 반도체와 자동차, 이차전지를 유망하게 꼽았고요. 삼성전자, 현대차, 엘지, 어, 화학에 투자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자, 어, 최고 삼천삼백이 아니라 사천을, 어, 돌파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예상치를 보면은 삼천사백 이상은 한 명뿐이네요. 가장 많은 숫자가 삼천에서 삼천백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어, 이것은, 어, 지금, 어, 세계적인 흐름을 잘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결과로 보여집니다. 네. 삼천삼백도 다섯 곳밖에 되지가 않네요. 네. 음, 증권사 자산운용사도 또 이렇게, 어, 큰 흐름에 또 어두울 수도 있습니다. 자, 코로나가 극복이 되고 글로벌 경제가 회복이 되고 유동성이 증가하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어, 퍼펙트 스톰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혁신 기업 촉진 정책을 펴, 펼쳐야 한다. 팬데믹 경제 회복이 빨라질 것이다. 네, 그렇죠.
네, 주택시장의 규제를 푸는 것이 최고의 부동산 정책으로 보여집니다. 자, 코로나 시대 소득별 교육 격차, 인적 자본 상실, 퍼펙트 스톰이 올 것이다. 네, 뭐 전 세계의 재정 지출이 대단한데요. 미국이 일 등이지만 경제 규모로 볼 때는, 어, 한국의 재정 지출도 엄청납니다. 결과는 화폐 가치의 하락이고요. 어, 소득에 따라서 교육의 격차가 생기고, 어, 이것으로 인해서, 어, 퍼펙트 스톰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는, 어, 이 스탠퍼드 대학교 교수님의 말은 틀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인터넷과 유튜브로 인해서 이제는 소득이 없는 사람도, 어, 고급 지식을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돈이 있어야지 그 아이비 리그라는 좋은 대학교를 갈 수가 있었지만 이제는 돈이 없어도 인터넷으로 고급 정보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의지의 문제겠죠. 네. 자, 이렇게 새로운 시대에 거대한 변화가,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규모가 아니라 적응과 변화가, 어, 생존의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자, 버냉키 미국 제로금리 사 년 더 갈 것이다. 그것은, 어, 나는 인플레이션을 용인할 것이다. 물가가 얼마나 오르든지 상관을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즉, 화폐 가치의 하락을 의미합니다. 자, 한국 이제야 백신 도입 서두르는데 이스라엘은 인구 십삼 퍼센트 접종을 완료했다. 네. 아, 지금 새해가 며칠 안 지났는데 이스라엘 정말 대단합니다. 자, 백신 접종이 국력입니다. 백신 접종 국끼리만, 어, 왕래를 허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새해 랠리 첫, 랠리 첫 주자 이차전지 에스케이이노 주가가 이십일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네요. 네, 엄청납니다. 자, 새해에도 주식 비중을 늘려야 하는 이유. 네, 글로벌 경기 회복이라는 거죠. 글로벌 경기 회복뿐만 아니라 인플레이션이 합해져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결국 똘똘한 한 채, 어, 강남 삼 구 줄줄이 신고가다. 네. 어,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저는 똘똘한 한 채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 이 고가주택은 대출도 되지 않고 이미, 어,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가가 많이 오르니 중가가 밀려서 올리, 오를 수밖에 없고 중가가 밑에서 받쳐주니 고가도 소폭이 오르는 것입니다. 오른 금액이 아니라 상승률로 봐야 됩니다. 그것이, 어, 정확한 그 팩트 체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표에서도 보시면은 노원구가 가장 많이 상승을 했죠. 강남, 송파, 서초가 아닙니다.
자, 노도강은 저가 아파트가 많은 곳이죠. 네. 자, 오피스텔의 전월세 값이 크게 올랐다는 기사가 나오는데요. 자, 최근에 이 오피스텔의 가격 상승에 대한 기사가 여러 신문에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순식간에 모든 오피스텔의 가격 상승이, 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 원룸은 상승의 폭이 적습니다. 자, 재혼 후에 다섯 자녀의 동거남까지 한 집에 산다. 국토부가 부정청약 백태 적발, 청약 과열의 위장 이혼이, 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을 만든 정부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인간은 이익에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익을 위해서 양심을 버릴 것인가는 개인의 선택이죠. 자, 세상에는 이익이 생기면 양심을 버리는 사람도 있고 손해가 생겨도 양심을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편에 설 것인가요? 이 세상에는 돈보다 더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 가치를 지키는 선투연 회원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내린다던 작년 집값 오른 건 갑작스러운 임대차법 때문이다. 네, 임대차법이 네, 가격을 상승시킨 이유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 주택 공급 물량은 줄어들고 있었죠. 그래서, 어, 임대차법이 가속화시킨 것 뿐입니다. 어, 부동산원의 이천이십 년 전망은 모두 틀렸고요. 이 전망을 믿고 집을 판 사람들은 누가 보상을 해줄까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꼭 해야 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무주공산 가상현실의 깃발 꽂기. 네, 가상현실은 엄청난 시장이 될 것이고요. 인간에게는 새로운 뉴 월드가 펼쳐질 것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사입니다. 백신여권. 자, 이십일 세기의 통행증 백신 여권으로, 어, 모두가 통제 사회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인간의 마음이 선해야 하는데 전 세계의 역대 왕 중에서 선한 왕보다 악한 왕이 더 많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